안녕하세요. 인생게임 채널의 김들꽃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일단 음, 데일리 리포트를 어, 열심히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실 텐데 사실 실패했어요. 그래서 다시 할 거예요. 어, 일단 어, 데일리 리포트 다시 이제 내일부터 오랜만에 찾아온 이유가 요 아몬드라는 책을 리뷰를 어, 해볼까 합니다. 책 리뷰는 지금 이제 두 번째인데 어, 잘 될까 모르겠어요. 일단 음, 뭐 제가 이 책이 너무 좋아서 한번 간단하게라도 제가 뭐 이제 실력은 없지만 한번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일단 이 책을 제가 읽게 된 이유는 어, 제가 이제 북튜버로서 원래 유튜브를 시작을 하려고 할 때 어, 책 리뷰 같은 것들, 다른 북튜버분들의 이제 리뷰를 보잖아요. 근데 거기서 이제 아몬드 요 소설이 많이 나와서 좀 궁금은 했었어요. 어, 도대체 뭐 어떤 책이길래 이렇게 추천들을 하시나 했는데, 어, 제가 이제 아는 지인이 요, 이 아몬드 책을 꼭 읽어봐야 된다면서 그렇게 강력 추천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안 그래도 소설을 제가 잘 읽지 못해서 맨날 자기계발 책만 너무 읽는, 어, 입장인지라 한번, 어, 도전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음, 뭐 궁금하긴 한데 좀 가벼운 생각으로 읽었는데 헉, 너무 좋았어요, 저한테는. 일단 이 아몬드는, 어, 기본적으로 그, 어, 이제 주인공 한 명, 고등학생 주인공이 한 명이 나오는데요. 그 주인공은 이제, 어, 여기 책에서 보면, 어, 일, 알렉시티미아, 어, 이 여기서는 감정 표현 불능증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어, 천구백칠십 년대 처음 보고된 정서적 장애로 아동기의 정서 발달 단계를 잘 거치지 못하거나 트라우마를 겪은 경우 혹은 선천적으로 편도체의 크기가 작은 경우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 편도체의 크기가 작은 경우에는 감정 중에서도 특히 공포를 잘 못 느끼지 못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어, 다만, 어, 공포, 불안감 등과 관련된 편도체 일부는 후천적인 훈련으로 성장할 수 있다고 보고되고 있답니다. 그래서 이 소설은 사실에 근거하되 작가의 상상력을 가미해서 알렉시티미아를 묘사하였다고 하네요. 어, 소설의 간단한 줄거리는, 어, 알렉시티미아, 어, 감정표현 불능증이라는 병을 이제 갖고 태어난 고등학생 주인공이 어, 가족들이나 주변의 사람들과 일어난 일들을 다루고 있는데요. 어, 일단 이 소설을 읽고 제가 느낀 점은, 어, 첫째는 어, 소설가 분들은 정말 대단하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뭐 저희가 익히 알고 있는 단어들을 뭐 이제 조금 다르게 표현한다든지, 아니면 뭐 상황들을 어, 그들만의 시각으로 다르게 풀어낸다든지, 약간 말 그대로 어, 언어의 마술사 같은 느낌이라서 음, 조금 풍부하게 그런 상황들을 좀 느낄 수 있었다. 이제 보면 뭐 이제 책이 원작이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영화들이 나오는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왜 어떤 사람들이 뭐 책이 더 낫다, 뭐 영화가 더 낫다, 뭐 이런 그 파가 갈리는데, 왜 그렇게 파가 갈리는지를 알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시각적인 것이 어, 영화는 메인이 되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 내가 상상력의 한계가 생기게 되는 건데, 이제 책은 어, 내가 그 상황을 어, 나만의 방식으로 어, 이제 떠올려 볼 수 있는 거라서 어, 저도 뭐 이 책을 봤을 때는 아, 책이 참 더 좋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인간은 뭐 인간뿐만 아니죠. 이 생물은 왜 감정을 느끼는 것일까? 이런 근원적인 질문을 하게 된 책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되게 아무렇지 않게 느꼈던 뭐 슬픔, 기쁨, 뭐 분노, 뭐 등등과 같은 여러 가지 감정들이 왜 필요하면, 왜 미, 왜 필요하며, 그리고 이것들이 어떤 이제 삶의 효과를 주는지, 어, 그런 것들을 좀 어, 깊게 생각을 해본 계기가 아니었나 어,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까지 어, 아몬드 책 리뷰, 어, 리뷰라고 하긴 좀 그렇고 어, 그냥 느낀 점을 말한 것 같아요. 아직 실력이 많이 부족해서. 어, 하지만 이런 계기로 제가 점점 더 나은 어, 책의 다양한 책들을 리뷰를 할 수 있는 어, 이제 발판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다음엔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 거고요. 그리고 데일리 리포트 이제 다시 시작할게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오늘 컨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